나히아 낭독회를 먼저 할게요. 저 혼자 만화 보기 싫거든요. 내가 읽어줌.
개성을 쉴 수 없다는 건 안 좋은 착각이에요. 순간적으로 허튼 같은 소투는 생겨나거든요. 눈을 깜빡였다가 다시 볼 수 있게 되기까지 한순간.
어, 뭐야! 와씨, 야, 올마이트 모임! 데쿠 잡혔어! 카짱이랑! 미친, 이쪽이 재밌네. 이거지. 이거지.
훌륭하다 소년들. 본인은 아니지만 서로 협력해서 적과 맞서 싸우다니. 하지만 둘 다 그게 이번 시험의 전제 조건이라는 건 알고 있지? 아, 연출이 미친. 딱 다음 장 넘겼는데 잡혀있는 거 나오는 거 봐. 와, 지리네.
내 풀카울가. 아, 풀카울이 여기서 나온 거였어? 나 이제 알았어. 그거 있잖아. 뭐 킹갓, 제네럴, 진각성, 풀카울 막 이런 거 있잖아. 아, 그 풀카울이 이 풀카울이었구나.
도를 이용해서 우선 초능력을 그리고 키리스마의 경화로 벽을 뚫는다. 벽이 뚫린 순간 그 즉시 토도로키의 빙결로.
아니, 이 노래가 어울리겠다. 이 노래 틀고 읽어야겠다. <laughs> 이 부금이에요. 얘네 지금 스키점프하고 있어요. 벽이 뚫린 순간 그 즉시 토도로키의 빙결로 키를 만들어줘. 최대한 높이 뛰어오를 수 있도록. 바지시시시식. 빌런들이 우리를 눈치채지 못했어. 이제껏 빌런들에게 실컷 뒤통수만 맞아왔지만 지금은 우리가 그럴 수 있는 입장인 거야. 손이 닿지 않은 높이에서 정장을 횡단한다. <laughs> 아니, 이거 부금 개 잘 어울리네 진짜. 솔직히 스토리가 막 엄청 재밌다는 생각은 안 듦. 근데 작가가 그림을 너무 잘 그리고 연출이 기가 막힘. 가독성 플러스 연출. 이것만으로 만화를 보게 만듦. 근데 솔직히 스토리는 진짜 별거 없는 듯? 그냥 그냥 쭉 이어지는 스토리야. 전형적인 히어로물. 세계관이 참신하면은 몰입으로 볼 텐데 솔직히 나히아는 그냥 히어로물임. 뭐 영화에서든 다른 만화에서든 많이 봤던 세계관 클리셰? 그래서 참신하다는 생각은 안 듦. 원펀맨도 비슷하잖아. 빌런 연합 있고 히어로들 등급 있고 그냥 비슷해. 센 히어로가 악당들 물리치고 사람들 구해주고 제자 키우고 그래서 제자가 이끌어가서 다음 시리즈 나오고. 내가 사전에 다른 만화들 전혀 안 보고 봤으면 솔직히 재밌다고 느꼈을 듯? 지금보다 한 몇 배는 더? 참신하다고 그래서 못 느낀 것 같아. 어, 근데 이걸 처음으로 본 사람은 재밌게 느낀 것 같아.